안녕하세요. 두바퀴 스토리입니다. 루앙프라방에 잘 도착했고요. 여기 숙소에서 삼 일 정도 지내려고 합니다. 숙소 위치는 주택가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리뷰에서 추천들 많이 해서 예약을 하게 되었고요. 이 숙소에서 쉬면서 자전거도 재정비하고 어, 태국 북부로 넘어갈 준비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관광 투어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루앙프라방에 있는 동안 한 번쯤 가봐야 할 꽝시폭포 투어에 왔습니다. 입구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올라가면 꽝시폭포를 만날 수 있네요. 주말에 가게 돼서 관광객이 굉장히 많았지만 예, 폭포를 보는 순간 와, 탄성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꽝시폭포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십오 분 정도 등산로로 올라가면 폭포 상단에 도착하는데요. 아래서 보는 음, 폭포 view와는 또 다른 장관을 보게 되네요. 사람들만 없다면 천국이 따로 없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됩니다. 정말 멋지네요. 저도, 어, 수영하고 싶었지만 몸매가 <laughs> 자신이 없어서 그냥 구경만 하고 패스합니다. 아쉬움을 남기고 이제 꽝시폭포 투어를 마무리합니다. 내일은 이제 태국 북부로 이제 넘어가야 하네요. 예, 라오스에서 아쉬움을 남긴 채.
다음날 태국 국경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국제버스 터미널에 왔고요. 아, 하루에 한 대밖에 없는 이제 슬리핑 버스를 타고 저희는 이제 열다섯 시간 정도 어, 라오스 국경까지 에, 가게 됩니다. 아, 라오스 국경도시 회이사이에 오전에 도착했고요. 어, 자전거로 이제 국경 출입국 사무소까지 가서 이제 태국 북부로 어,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라오스 출국 사무소에요. 먼저 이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가면은 이제 태국 입국서도 어, 검문소 가서 또 어, 작성을 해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아, 태국 입국 심사 마치고 이제 지금 태국 지역으로 들어왔고요. 오늘은 저기 치앙콩으로 가서 어, 숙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휴식을 취하고 내일 에, 다시 치앙생 방향으로 라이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이제 넘어왔네요. 도로 상태도 너무 좋고 자전거 타기 좋은 어, 나라에 왔습니다. 네, 치앙콩에서 어, 메콩강을 바라보면서 가는 길이네요.
오늘은 치앙콩에서 하루를 숙박하기로 합니다. 아, 이 숙소가 메콩강을 바라보는 view가 좋다고 하네요. 어, 치앙콩에서 하루를 보내고 어, 내일은 치앙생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아침 오전 여덟 시가 좀 지났고요. 이제, 어, 메콩강을 끼고, 오른쪽에 메콩강을 끼고 이제 치앙생 방향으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앙콩에서 치앙생으로 가는 그 메콩강 강을 끼고 가는 이 코스가 자전거 표시도 되어 있고, 어, 한산하니 아침에 일찍 라이딩을 진행하고 있는지 몰라도, 어, 코스가 굉장히 좋, 좋습니다. 어, 도로도 상태도 괜찮은 것 같고요. 어, 날씨도 선선하고, 어, 달리기 좋네요. 아, 가다가 아, uphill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uphill 경사가 십이 퍼센트예요. 어우, 십이 퍼센트 경사 이거 장난 아니네요. 아, 아, 야, 힘이 팍팍 드네. 경사가 요, 요 근래 제일 세게 올라간 것 같아요, 지금. 가보자. 가보겠습니다.
치앙콩에서 치앙생으로 가는 예, 메콩강길 따라서 가는 국도 코스가 어, 가장 현재까지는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코스가 너무 좋, 좋고요. 자전거 타기에도 너무 최적화된 최고의 코스로 이렇게 지금까지는 생각이 되네요. 아우, 굉장히 좋네요, 이쪽 코스가. 치앙생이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달리면은 치앙생 시내로 진입합니다. 일단 시내에서 어, 좀 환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환전을 하고, 어, 좀, 좀 일찍 도착해서 지금 한 시 이십 분 정도 돼가지고요. 어, 길이 좋아서 좀 일찍 도착했어요. 그래서, 어, 시내에서 환전한 다음에 그 위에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은 골든 트라이앵글, 어, 삼각지대가 있어서 거기 가서 인증사진 하나 찍고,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치앙생 시, 거의 시내 들어가고 있는데, 아우, 갑자기 날씨 좋아지다가 하늘이 흐려져서 좀 심상치가 않은 것 같아요. 날씨가 갑자기. 어우, 비가 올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미얀마, 라오스, 타일랜드 이런 식으로 삼각지대 뜻한다고 합니다. 네.
뭐 여기 근처에 뭐 이런 불상도 있고 그리고 뭐 화려하게 해놨네요. 이 지역이. 숙소로 갑니다. 네, 도착했고요. 어, 여기가 숙소고요. 어, 여기서, 어, 하룻밤 자고 내일 다시 치앙라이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구십 킬로미터 탔나요?
구십사 킬로미터.
구십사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어, 내일도 아마 그 정도는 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그 다음에 우리, 어, 내일 또 치앙라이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laughs>